성원이 되었으므로 제226회 제천시의회 임시회 제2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금일 의사 일정은 의석에 배부하여 드린 의사 일정표에 의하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무국장님께서 심사보고를 하겠습니다.
의회 사무국장 진한정입니다. 각 상임위원장으로부터 의장님께 보고된 의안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의회 운영위원회 심사 결과 제천시의회 입법 법률고문 운영조례안 및 제천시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산업건설위원회 심사 결과 제천시 건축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 가결하고 제천시 도시재생 활성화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을 수정 가결하였습니다. 따라서 금일 본회의에는 총 4건의 의안이 부의될 예정입니다. 아울러 제천시의회 회의규칙 제41조 제3항의 규정에 의거 양순경 의원님으로부터 5분 자유발언이 접수되었습니다. 이상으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사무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입법 법률고문 운영 조례안, 의사일정 제2항 제천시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이상 두 건을 일괄 상정합니다. 의회 운영위원회 김동식 위원장님 발언대로 나오셔서 심사 결과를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회 운영위원회 위원장 김동식 의원입니다. 의회 운영위원회 소관 제천시의회 입법법률고문 운영조례안과 제천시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본 조례안은 2월 23일 의회 운영위원회 제1차 회의에 상정하여 김영수 의원님의 제안 설명과 전문위원회 검토 보고를 듣고 질의 답변을 걸친 후 충분한 검토와 심사를 걸쳐 의결하였습니다. 제천시의회 입법법률고문 운영조례안은 자치법규의 재개정 의안 심사 및 처리, 의회 관련 법률 사항 등을 자문을 통하여 의정활동의 합법성과 합목적성 확보하기 위한 것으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제천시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조례의 별지 서식 중 관계법령 인용조항을 현행 법령에 맞도록 개정하여 원활히 의회 운영을 도모하기 위한 것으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세부 내용은 배부해드린 심사 보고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심사 결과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잠시 발언대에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회 운영위원회 김동식 위원장님의 심사보고 내용에 대하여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질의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위원장님께서는 의석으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질의를 종결하겠습니다. 본 안건들에 대하여 사전에 토론을 신청하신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토론은 생략하겠습니다. 다음은 의결 순서가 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제천시의회 입법 법률고문 운영 조례안을 심사 보고한 내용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의원님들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본 안건은 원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2항 제천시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심사 보고한 내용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본 안건은 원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3항 제천시 건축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4항 제천시 도시재생 활성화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 이상 두 건을 일괄 상정합니다. 산업건설위원회 김꽃님 위원장님 발언대로 나오셔서 심사 결과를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산업건설위원장 김꽃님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의장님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지금부터 산업건설위원회에서 심사한 조례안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본 안건은 2월 12일 본위원회로 회부되어 제226회 제천시의회 임시회 산업건설위원회 제1차 및 제3차 회의에 상정하였습니다. 집행기관이 제안 설명과 전문위원이 검토 보고를 듣고 심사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천시 건축조례 일부 개정안은 건축법령 개정에 따라 조례로 위임된 사항을 보완 완화하는 한편 운영 과정에서 나타난 일부 미비점을 개선하는 등 현실에 맞게 개정하는 사항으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제천시 도시재생 활성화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은 도시재생 활성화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 및 같은 법 시행령의 제정 시행에 따라 조례로 위임된 사항과 우리시 도시재생 사업 추진 및 지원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여 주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도시 경쟁력을 높이고자 제정하는 것으로 도시재생사업의 실현성 제고와 활성화를 위해 일부 규정을 수정하여 수정 의결하였습니다. 기타 주요 내용 및 자세한 사항은 배부하여 드린 심사 보고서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의장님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산업건설위원회에서 충분하고 심도 있는 검토를 거쳐 원안 의결한 조례안 한 건에 대하여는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시고 수정 의결한 조례안 한 건에 대하여는 수정한 부분은 수정안대로, 기타 부분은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심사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잠시 발언대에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산업건설위원회 김꽃님 위원장님의 심사보고 내용에 대하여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질의하실 의원님이 계십니까? 질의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위원장님께서는 의석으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질의를 종결하겠습니다. 본 안건들에 대하여 사전에 토론을 신청하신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토론은 생략하겠습니다. 다음은 의결 순서가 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3항 제천시 건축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심사 보고한 내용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본 안건은 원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4항 제천시 도시재생 활성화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을 심사 보고한 내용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본 안건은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기타 부분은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5분 자유발언 순서입니다. 5분 자유발언은 제천시의회 회의규칙 제41조 제3항 규정에 의거 양순경 의원님께서 신청하셨습니다. 양순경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육의 목적은 맞벌이 가정과 결손 가정을 위한 보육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안정된 보육 환경을 제공하고자 보육 정책이 마련되고 어린이집이 출발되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맞벌이 가정, 결손 가정을 넘어선 모든 어린이들이 보육복지 혜택 안에서 성장하는 변환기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초기에는 핵가족화된 가정들이 대가족의 가정 실조에 따른 정책 대안으로 시행된 보육복지의 환경이 이제는 시대적 기류에 의한 총체적 변화의 요청으로 어린이집은 아이들의 올바른 인성교육이 이루어지는 중요한 보육기관으로 성장해 왔습니다. 1980년대부터 많은 보육시설이 성장하고 발전해 왔지만 가장 큰 문제는 유아교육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배려하는 보육복지의 질적인 성장보다는 과도기적인 양적 성장에 대한 결과가 많은 문제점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 어린이집 내의 아동학대와 아동안전에 대한 시민들의 우려가 높아짐에 따라 어린이집에 아이를 보내는 부모들은 혹시 우리 아이도 저런 폭력에 시달리고 있지 않을까 하는 불안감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학부모들은 내 아이를 믿고 맡길 수 있는 질 높은 보육시설 확충을 대폭 늘려달라고 지속적으로 요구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지난 2월 24일 국회 보건복지위원회에서 아동학대 근절을 위한 방안으로 어린이집 내 CCTV 의무 설치화 등을 담은 영유아 보육법 개정 법률안이 통과되었습니다. 그러나 CCTV 설치는 아동학대 근절을 위한 근본적인 대안이 될 수 없고 어린이집 관리 감독의 책임을 국가가 아닌 부모에게 떠넘기는 양상이 될 수 있으며 실시간 감시가 가능한 네트워크 카메라는 학부모와 교사 간의 불신을 초래하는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집 아동학대를 근절하기 위해서는 아동학대 예방교육, 교사 처우 개선, 어린이집 관리 감독 강화 등 근본적인 대책 마련을 위한 보육환경 개선에 먼저 힘써야 할 것입니다. 우리 제천시도 어린이집이 시립 7개소, 법인 16개소, 민간 30개소, 가정 13개소, 직장 3개소, 총 시설 개수가 69개소입니다. 보육아동 수는 3,400명이며 교직원은 원장 69명, 교사 473명 외 총 662명입니다. 대부분의 어린이집 교사들은 영유아 보육과 건강관리 및 부모와의 상담, 보육시설 관리와 운영 등의 열악한 환경 속에서 낮은 보수와 매일 12시간 정도의 근무시간 동안 휴식시간도 없이 영유아를 돌보고 있는데도 본의 아니게 주위의 따가운 시선은 교사의 사기를 상당히 저하시키고 있습니다. 가장 아쉬운 것은 수많은 어린이집 중에서 한두 곳에서 발생한 사건을 가지고 모든 어린이집을 같은 시각으로 바라보는 것은 우리의 소중한 아이들이 당연히 받아야 하는 보육 서비스 질이 저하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영유아의 올바른 인성교육을 위해서 교사들의 역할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감당할 수 없는 사회적 문제와 손실을 초래하게 됩니다. 보육시설에서 아동에 대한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 그에 따른 적정한 조치는 취해야 합니다. 그러나 무조건적인 따가운 눈총보다는 어린이집 교사들에 대한 격려와 믿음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어떠한 여건이나 상황에서도 꼬치로도 때리지 말아야 할 우리 아이들이 잘못된 어른들 때문에 아픈 상처와 트라우마가 생겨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제천시 어린이집 안심 보육 환경 조성을 위해서 다음과 같이 제언을 합니다. 첫째, 보육교사의 처우 개선에 행정력을 집중해 나가야 합니다. 낮은 보수와 많은 근무 시간 등 열악한 환경에 놓여있는 교사들의 사기 진작을 위해 중장기적으로 보육교사 장기 근속수당 확대 지원과 평가 인증 영아반 교사를 대상으로 수당을 지원하는 방안을 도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육교사들의 처우 개선은 아동학대 예방의 중요한 요인 중 하나입니다.
둘째, 교직원 자질 향상 및 역량 강화를 위한 맞춤형 인성교육과 우수교사에 대한 국내의 연수기회 제공은 보육에 대한 질적 수준이 업그레이드 될 것입니다. 보육교사 스트레스 관리 및 건강 증진을 위해서 상담 전담 요원을 투입하고 장시간 근로 개선을 위해 부담임 교사 배치도 지원해야 합니다. 또한 올해 초부터 발생한 아동학대와 관련 선의의 피해를 입은 제천시 어린이집 교사들의 사기 진작을 위해서 보육교사 한마음 체육대회나 보육토크 콘서트를 개최하여 현장감 있는 다양한 의견을 수렴해서 시책에 반영하는 것도 바람직할 것입니다. 안심하고 맡길 수 있는 보육환경 조성을 위한 대책 사업은 어린이집 안정에 대한 불신감이 해소되면서 부모들은 아이들을 안심하고 어린이집에 보낼 수 있습니다. 또한 보육교사들이 보람과 긍지를 갖고 돌볼 수 있는 사기 진작과 전문성 제고를 통해서 아동 보육의 질 향상에도 많은 기여를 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아동, 부모, 교사가 함께 상생할 수 있는 보육 여건 조성에 적극적인 대책 강구를 부탁드리면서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양순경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의석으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위원회별 상정된 안건 심사와 2015년도 주요 업무 계획 보고 등 열정적으로 의정활동에 임하여 주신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협조해 주신 공직자 여러분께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시장님, 공직자 여러분, 광복 70주년을 맞고 있는 을미년 올해는 조선시대 역사에 비춰보면 성종시대입니다. 그렇다면 태평성대라는 말입니까? 분명히 아닙니다. 그럼 성종시대 사회는 어떠했습니까? 모든 관직이 능력 중심에서 연줄 중심으로 타락했고 무엇보다 신분의 고착화가 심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이룬 한강의 기적, 피와 땀으로 이루었습니다. 소신을 갖고 서로를 아우르며 정의로울 때 지역이 발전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지역 민심은 그야말로 풍렬, 풍렬합니다. 지역 발전을 위해 서로 상생을 해도 어려운 이 시기에 왜 서로 소모적 갈등을 하고 있냐는 것입니다. 시장님에 대한 시민의 신뢰, 결국 이 일의 성패에 달려 있습니다. 문제 해결 능력, 정책 역량 발휘, 그것은 공직자들의 몫입니다. 문제는 여기에 함께 해주신 공직자 여러분들께서 힘을 실어주어 해결하는 것이 시장님에 대한 신뢰 프로젝트의 첫 출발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풀을 먹고 자라는 말은 말이 없습니다. 그저 무리를 지어 더불어 살 뿐입니다. 정치도 경제도 작은 성공에 취하면 실패합니다. 다 함께 잘 사는 것이 성공하는 것입니다. 작금의 현실은 칼이 펜보다 강한 것 같습니다. 이것은 분명 착각이며 어리석은 교만입니다. 존경하는 시장님, 오직 시민들을 잘 살게 하는 생각 외에는 다 번뇌입니다. 민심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더 이상 시민들을 혼란스럽게 하지 마십시오. 일 잘한 시장으로 웃으며 정상에서 내려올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상으로 제226회 제천시 임시회 제2차 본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한 해를 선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